지난번에 알려드린 학생 특수체육활동의 하나로 모형 항공기의 교육도 실시하는데 이에 앞서 문교부에서는 9월 5일부터 약 3,000명의 지도요원에 대한 강습회를 베풀었습니다. 이것은 모형 항공기에 의한 항공과학의 올바른 지식을 여러 학생들과 일반 국민에게 널리 보급시켜 건전한 심신과 협동심을 기르는 한편 항공기에 대한 과학적인 이론의 습득과 실기를 통해 유능한 항공인을 보다 많이 육성하기 위한 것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모형 항공기 보급에 앞장설 수강생들, 그들의 손으로 만들어진 모형 항공기가 푸른 하늘을 누볐습니다. 대전시에서는 9월 9일을 애축의 날로 정하고 여러 가지 행사를 통해 가축애호 운동을 벌였습니다. 이날 대전시에서는 시내 도축장에서 수혼제를 올리는 한편 가축시장에서 기념식을 베푼 다음 소 50마리와 개 50마리 등 일단을 모아서 이채로운 가축의 시가 행진을 벌려 시민에게 가축 애호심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우리는 사람을 위해 노역을 제공하고 또한 사람을 위해 희생해주는 가축을 보다 더 사랑하고 아껴 길러야 하겠습니다. 가을에 접어들어 대한상공회의소에서는 먼저 전국 주산기능 자격시험을 실시했는데 이 자격시험에는 총 7,372명이 응시해 제각기 그 기능을 겨루었으며 이어서 전국 주산경기대회도 열어 주산의 솜씨를 가진 젊은이들의 실력 향상에 힘썼습니다. 우리의 경제생활이 발전할수록 보다 많은 숫자를 다루게 되는데 빠르고 정확한 계산으로 경제사회의 실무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이바지하는 것입니다. 농민의 자발적인 노력을 촉구하는 가운데 농촌진흥에 앞장선 농업협동조합에서는 축산을 크게 장려하고 있는데 이곳 경기도 화성군 축산협동조합에서는 이번에 서독에서 토끼털 가죽 가공기계를 도입해 토끼털을 쓸모있게 가공하고 있습니다. 이 조합에서는 농민들이 생산한 토끼털을 직접 사들여 가공 처리하게 되는데 국내는 물론 머지않아 해외 시장에 수출하게 된다고 합니다. 다가오는 겨울철을 앞두고 손쉽게 털옷을 구해봅시다. 농촌의 이러한 부업이 번성할수록 우리의 살림은 윤택해지는 것입니다.
이 땅에 철마가 달린 지 65돌을 맞는 9월 18일 철도청에서는 정일권 국무총리를 비롯한 내외 귀빈이 다수 참석한 가운데 기념식을 갖고 철도 발전과 더불어 몸바친 644명의 공로자를 표창했습니다.
65년 전 처음으로 경인철도가 개통된 이래 오늘날에는 선로가 5천여 킬로미터에 디젤 기관차가 125, 전기기관차가 191대라는 놀라운 발전을 보이고 있으며 요즘은 열차 진료반까지 생겨서 여행 도중에 생기는 환자들까지 돌봐주고 있습니다.
철도청에서는 우리 철도가 개통된 지 70도를 맞이한 기념행사를 갖고 철마의 장한 역사를 되새겼습니다. 이날 기념식에서는 철도에 평생을 바친 35년 근속자들의 믿음직한 얼굴들이 표창됐고 국립홍보관에서는 철도 70년사 사진전이 열렸습니다. 한국 철도의 성장이 최근 10여 년간 산업선이 깔린 곳마다 공장이 들어서고 세계 수준에 오른 철도의 고속화 그리고 태백산을 뚫고 넘는 전철화의 수건도 71년도에는 완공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나라 철도가 창설 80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이날 기념식에서 100만 킬로미터를 무사고로 달린 목포기관차 사무소 소속 노영수 씨 등 8명의 기관사가 홍조 근정 훈장을 받았으며 43년간 철도에 몸바쳐온 순천지방철도청 박종길 씨가 최장기 근속표창을 받았습니다. 우리나라의 철도는 80년 전 노량진에서 제물포까지의 경인선이 개통되면서 시작돼 증기기관차에서 디젤기관차로 바꾸어지고 다시 전철시대로 접어들게 됐으며 철도 창설 80주년을 기념해서 처음으로 국산 디젤 기관차가 경부선을 달렸습니다. 첫 선을 보인 국산 디젤 기관차는 우리나라 기술진이 제작한 것으로 각종 보안장치와 자동 제어기를 갖춘 견인력 3,000마력짜리로 시속 105km입니다. 광복 30주년을 기념하는 아시아 태평양 지역 민속예술제가 처음으로 서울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민속예술제에는 자유중국, 피지, 인도, 인도네시아, 일본, 말레이시아, 네팔, 필리핀, 싱가포르, 태국 등 10개국이 참가해서 민속무용과 민속음악, 민속극 등 자기 나라의 고유한 전통예술을 펼쳐 보였습니다. 문화공보부가 마련한 이번 예술제는 아시아 태평양 지역 국가 상호 간의 우의와 유대를 두터이 하고 국제 문화 교류를 증진시켰습니다.